아, 다 안 살아났나?
다 살아났어.
저 있다.
어, 총 있다 여기. 샷건이랑 샷건이랑 기관단 총 있다. 총알 여기 있어요. 근데 그래도 일단 치료, 일단 치료, 치료. 각자 치료하십시오.
아!
뭐야? 뭐야 이거?
뒤질래?
참.
아!
아, 씨발, 니 때문에 핵백이잖아.
에헤.
음, 나 안 살려준다.
야, 씨발. 그거 집어먹네.
아, 아, 이거 할까?
씨발.
아, 이게 낫겠다.
차차님.
여기 heal pack 하나 남는데.
냉을 하면 어떡해요? 뒷코에다가 냉을
heal pack 하나 먹어. 여기 heal pack인데 하나 더 먹어. Heal pack인데 하나 더 먹어. Heal pack 존나 많네. Heal pack.
위로 가야 하고.
왼쪽.
헌터 있다, 왼쪽에 헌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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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스팀 신석 안 했네요. 도 보낼 수 있고.
뭐야?
뭐야?
나 왜 죽어, 죽어 있죠?
아, 부활 안 돼 있어. 님 안 들어가지고. 조인 조인 팀 해봐요. 아니면. 아,
아니, 아예 캐릭터가 죽어 있어요.
이거 부활 안 되는 것 같다.
오, 아, 끌려간다.
그런 거 님이잖아요.
쓰레쉬 그랩 잘하네.
아, 살려줘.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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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니에요? 아니면 됐어.
헌터 있다, 헌터 있다, 헌터 있다, 헌터 있다. 한다, 한다.
저 뭐가 달려오는데?
어.
어, 아니요, 별로요. 그냥
와, 쓰레쉬 그랩 잘하네.
힘을 안 주는 것 뿐이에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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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얼른 이쪽 와, 이쪽.
탱크, 탱크, 탱크.
아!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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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를 날라다닌 거야? 아,
투명, 투명, 투명 특히. 아.
헌터, 헌터 전한다, 헌터 전한다.
여기 왼쪽에 헌터 있어 또.
아, 뜨거워.
우야.
은기 아니야, 은기 아니야.
아, 아파. 씨발.
여기 길.
버드님 왜 걸러가요? 어가 길인가?
뭐? 어허, 대충.
네가 부모를 못 본 잘못이다.
어, 잠깐만, 간다. 간다.
아, 나온다, 하나 나온다.
아, 기다. 근데 저 따로 챙기지 말라 그래. 아, 이거 오른쪽 언덕 위에
어디서 부모 소리 나는데?
아, 아 치료할 때마다 화면이 바뀌는 것 같아.
아, 얘 뭐야? 왜 나한테 와?
얘 뭐야?
얘 heal pack 있어요 여기.
아, 젠장할.
아, 저 스모크 잡을
너무 따로 따로 너무 쟁이는데 인간들.
재생동기.
우마.
살려주는 의미가 없다 이러면. 오케이.
ダミーの演算能力は私には遠く及ばないもの。やっぱり私に頼らないといけないってことだね。
아. 이씨.
길이 어디야?
모르겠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소 같은데.
일로 넘어가야 돼.
총알 있다. 뭔가 맡겨온 것 같아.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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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Heal pack 하나 있는데 heal pack 하나 더.
아, 강 무시하고 가도 되고.
부머 부머.
쟤 왜 혼자 다니지 저분?
여기 여기 길인 것 같은데요.
어디요?
부머 부머.
밑에는 길인가? 밑에가 길인가? 다 따로따로 가네.
그냥 길이 두 것 같은데.
와, 차도 피가.
아, 근데 이거 기관총 계속 쓸 수 있네?
아니, 저 ammo ammo 없어서 안 될걸요?
이거 충전해야 돼요.
계속 충전되는데요?
카직스. 카직스. 헌터.
어어 탱크다.
어, 탱크 뭐야.
있네? 카이도님 혹시 이거 있어요?
탱크 탱크.
아!
外さないから外さないから私の勝ち必ず発揮します。外さないから。
군만두.
敵発見。
어우 피터.
어, 여기 샷건 있네? 블랑아 여기 샷건 있다 야.
야, 샷건이야.
샷건이야?
야, 저 잡혀간다 한 명. 저 누구야 저거? 어, 저 죽는다.
스탄이 강변당한다.
어. 야, 헌, 저 헌터 죽일 거 다 죽였노.
뭐야?
얘 찾아.
왜 에이아이 왜 이래?
어, 아 여기 때려보면 뭐 아이템 같은 거 나오던데. 어, 여기 키, 어, 어 여기 총, 총 있다, 총.
차, 차가
여기 총 있다.
こそこそ何してるの？何か面白いことでもあるの？
여기 뭐 있나?
그래서 저는 언제 살아났죠?
앙.
맞네. 존지존지님 언제 살았? 제세동이네.
ご主人様見てください。
예?
어, 여기 아파트.
顔を思い出した。
얘다 여기 아파트.
敵発見。
어?
헌터 있어요, 헌터. 버스 앞에.
저기 누구 누구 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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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 저 지젠입니다. 지젠입니다, 저거.
어떻게 가지 저기?
이 안에 들어가야 하는 것 같은데.
私を連れてって。ち感謝します。手伝ってあげるよ。
여기 찾았다 방.
어, 누구 단 누구 죽는다.
방 찾았어요. 그 방 찾았다 그 방. 어, 야, 뒤, 뒤, 뒤.
야, 쏠, 쏠려주신다.
여기 총알 있는데.
헌터다.
누나 나 죽어.
누나 나 죽어.
님들 여기 여기 방 찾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가세요?
여기도 여기도 문서 뜯었어요. 문서가 여러 군데 흩어져 있는 것 같은데?
ダメ。ご主人様ごめんなさいご主人様。失望
문서 하나 찾았어요.
누가 계속
비명질러.
手伝ってあげるよ。
뭐지?
敵発見。外さないから。新しい仲間褒めてく。私の勝ち必ず。新しい外さないから。外さないから。私。
아, 헌터 헌터.
차차니.
아, 존나 아깝다.
아, 차좀 체력이 이렇게 많어.
야, 차도 하나 더, 차도 하나 더, 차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총알이 없다.
솔저님 어디 있어요? 솔저님 잠깐 가만있어. 솔저님 잠깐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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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私の価値
총알 여기 있다.
왜 때려? 왜 때려?
차차니 기다려봐.
총알 여기 있어요.
아, 얘인데 차차.
너 어디 가시고?
넌 못 지나가.
아, 근데 일단 저 뒤에 있는 사람들 저 따로 따로인가?
ダメ、ご主人様の負担になっちゃう。
아, 근데 스카가 연사가 아니라서 아쉽다.
근데 여기 폭발탄 드세요.
누가 타락기엔 좋잖아.
폭발탄.
웹툰 같이 가.
빨리 오면 되지.
쟤는 안 떨어지.
인터넷 때문에.
폭발탄 뿌려놨는데 아무도 관심이 없어.
褒めてくれればもっと取る。
야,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야, 특수 좀비, 특수 좀비, 특수 좀비.
私の勝ち外さないから。
야, 뒤에 스모크 어, 또 쏴줘.
어.
와, 헌터.
찾아도 오네.
뒤에.
또 어디냐?
왜 이렇게 커?
스모크 저 뒤에. 저 앞에 있어.
아, 살려줘요.
가자, 그냥.
여기가 어디지?
왜 갑자기?
어, 근데 여기 또 길이 있는데?
예. 예.
이, 이,
빨리 먹어, 그거 하나 먹어.
뭐.
진통제 하나 먹으라고.
길이 뭐 여러 군데야.
어.
여러 군데에서 그 막 찾아야 되는 것 같아요.
또 있다, 또 있다.
여기 아드레날린.
이제 맥주 사라진다.
왜 단서인가?
레포데 프레임이 십삼에서 오. 십삼이다. 와 진짜 인터넷.
박민아 그냥 알바하자.
자기.
박민아 알바하자.
야, 한 달만 고생하면 컴퓨터 좋은 거 하나 맞출 수 있는데 우리 알바하자.
안 올라가죠 이거. 어이가 없네.
왼쪽으로.
저 끝에서 사람 있는데?
너 길 없어요?
아니.
알바가 처음은 힘들어도 딱 월급 받는 그 순간이 짜릿함이 있단 말이야.
어, 여, 여 들어간 데 있다. 버드님, 버드님, 버드님. 다시, 다시, 다시 와봐. 여 들어간 데 있는데, 버드님.
진짜 눈 한번 딱 감고 게임 게임 할 시간에 알바 좀 하면은 진짜 평, 평, 평생이 행복해진다 진짜.
어, 여긴가 보다.
아, 막
누른 거 있다고요?
저기다니.
종이 같은 거요? 종이에요?
쿠팡맨 해야겠다.
그런 거 하지 말고 편의점 알바 같은 거네.
종이 그럼 누른 거 맞는 거 같아.
여기 편의점이 없어요.
간, 간단한 거 하세요.
아, 근데
주유소 알바야, 주유소 알바.
어, 뭐야, 여기, 여기가 끝인가?
길 딴 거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 여기 마지막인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종이 있는데?
다시 조인 팀 투 하세요.
이 인간 어디갔어?
아, 존지 존지니.
근데 아, 버드님 우리 쪽에 와봐. 저기 안으로 들어와라고 하거든.
와, 저 어디야? 여기야? 안 보여.
야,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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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여, 맞다, 여, 맞다, 여, 맞다, 여, 맞다, 여, 맞다. 버드님 다시 걸러 와봐요. 어떻게, 방 그거 맞아. 조인 투에, 조인 투, 조인 투.
저 뒤에 조키 잡혀갔는데? 잡혀간다.
왜 길 아닌갑다 이거.
근데 버드님 저기 다운돼 있는 데까지 와봐 빨리. 저기 여기가 길인 것 같은데? 안으로 들어오라는 거 보니까.
갈래도 갈 수가 없다.
振動演算モード。
그냥 버드님 죽어도 괜찮아 근데 재생놓은 게 있어.
やっぱり私に頼らないと。
手伝ってあげるよ。
레포데 하면서 뭔가 버디밖에 없는 거야.
다시 되돌아와 볼래요? <laughs> 어, 저기 안에 안에 맞는 것 같아. 저 get inside 하는 거 보니까 맞는 것 같은데. 버드님.
오늘
래핑 먹는 날인가 보네.
저기 누가 처맞고 있는데.
뭐야?
저기 저 도와줘야 할 것 같은데.
안 보이는데 어디? 아, 저 끝에구나.
待機。
어, 죽은 소리 난다.
아, 죽었다.
攻撃準備。
저 아마 로첼 죽은 거.
Oh, I need your help.
아이씨, 저기.
Help me.
자기가 어딨어? 아, 여기 있네.
아, 자키 존나 안 보여. 투명해서. 투명해서 존나 안 보이네.
들어가야 된다고?
잠깐 잠깐만. 저 일단 저, 저 살려보고 살려보고. 저 살려 살리고 잠깐만. 저 컴퓨터야? 아, 맞네, 컴퓨터는 필요 없겠다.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나
저기 저 두 명인데 있잖아. 저로 저로 가자. 저 두 명인데.
邪魔しないで。邪魔しないで。敵私はあら、手伝ってあげるよ。
ちょっと期待してみる。
ええ、外さないか。私の価値必ず。
우리 어디로 왔냐? 여긴가?
手伝ってあげるよ。その私は殺しのためだけに生まれてきたの。
뭐 어디로 가죠?
일로 일로.
네, 좀비 한 마리 뒤통수 딱 때려가지고.
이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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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그냥 떨어지 아니에요?
난 떨어지 아니야. 난 떨어지 아니야. 난 떨어지 아니야.
조키 조키.
남 떨어지.
걸어 걸어. 조심해.
아,
어디서 카르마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口も聞いてあげないわ。
이거 안 떨어지게 조심.
置いて。外さないから。
다다.
外さないから。
저기 안에 저택 들어가면 돼요. 저 저택에.
見てください。
뭐야?
야, 조질 뻔했지.
뭐 어디 이거 헌터가 맞았는데?
그냥 가, 가, 그냥 와, 그냥 와, 그냥 와, 그냥 와.
누구지?
여기 있어요 소리.
준이 나 쌌어.
意外とやるじゃない。
아, 천천히 오세요, 오세요. 그냥 오세요, 오세요.
ダメージが規定値を超えます。
가자.
아씨, 그놈의 머리 어깨 씨발.
あんたどこ行ってたのよ。
깼다.
そんなに私の顔が見た
그냥 와, 그냥 와. 여기 마지막이야.
아 맞네, 나 제세동기도 있어 내가.
안에 안에 들어오란 거 보니까 여기 맞는 거 같아.
안쪽으로 당장.
참고할 거 아직 일 채 타임.
私の足を引っ張ったら承知しないわよ。
그러함.
ここの敵は私が皆殺しにして
아직 일 채 타임.
어.